모든 것이 마음먹기에 달렸다, 뭐 그런 얘기를 우리가 자주 하죠. 요즘 봄꽃이 만발했습니다. 얼마나 화려하게 만발했는지 모릅니다. 또 벚꽃은 또 얼마나 멋지게 피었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봄꽃은 우리 마음에 별로 감흥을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슬프게 보이는 거예요. 벚꽃이 화려하게 피었는데 더 마음이 슬퍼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셨어요? 저는 이번에 이 그 만발한 벚꽃이 슬프게 보이더라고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제 마음이 슬픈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마음이 슬프니까 아름다운 꽃도 슬프게 보이더라고요. 꽃도 슬프게 보일 수 있구나라는 것을 이번에 <laughs> 깨달았습니다. 제 마음이 왜 슬플까요? 제가 슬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걱정스러운 눈으로 지금 쳐다보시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달 넘게 지금 예배가 제대로 모여지질 못하고 있고, 특히 이 부활주일날 온 성도들이 정말 기뻐하며 예배해야 할 이 부활주일날도 성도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는 이 상황을 보는 이 목사의 심정이 안 슬프겠어요? 또 거기다가 또 지난 주간에는 또 저희 장모님께서 소천하셔서 또 장례를 치렀잖아요. 그리고 요즘 이렇게 어쩌다 이렇게 들려오는 그 소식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정말 하루하루가 버티기가 어려운, 정말 하루하루 넘기는 것이 기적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의 또 얘기를 들으면 제가 밤에 잠을 이룰 수가 없잖아요. 거기다가 뭐 대부분 사람들은 뭐 잘 모르고 이 상황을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리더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상황에 대한 염려가 정말 크거든요. 이번에 이 총선이 정말 앞으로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선택인데, 과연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지혜로운 선택을 할까 정말 염려되거든요. 정치인들이 쏟아내는 그 말들은 정말 다 감언이설이거든요.
팩트를 말하지 않고 그저 우선 당장 표를 얻기 위한 그런 말들이 쏟아지고 있잖아요. 그 가운데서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그런 것들을 잘 분별해서 올바른 투표를 할 수 있을까? 정말 염려돼요. 정말 이번에는 우리가 투표 잘해야 됩니다. 가난함과 전쟁을 경험하지 않은 우리 세대들이 지금 대부분인데, 그분들은 그 고통, 그 분위기를 몰라요. 그래서 아이 설마 뭐 그런 일이 또 일어나겠어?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한 나라의 운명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순간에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가 사람 잡는다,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지금 세계 유명한 석학들이 예외 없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죠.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 이 세상은, 이 세계는 전혀 다른 세상이 될 것이다. 이 중차대한 이 상황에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뽑는 게 이번 총선이에요. 전에 하던 방식대로 그냥 지연, 학연, 어떤 자기의 뭐 좌파, 뭐 우파 이런 어떤 이념적인 것을 가지고 투표했다가는 우리들의 미래는 정말 어두워요. 그리고 그 투표한 여러분의 손가락을 정말 잘라내고 싶을 정도로 후회해도 그때는 소용없어요. 특히 우리 젊은 사람들, 40대 미만의 국민들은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이번 투표하셔야 됩니다. 옛날 보릿고개 시절이 있었죠? 그거 별로 오래전 일 아닙니다. 보릿고개 시절 얘기하면 무슨 고리타분 얘기하냐고 할 수 있는데 그거 사실 얼마 오래된 얘기 아니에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도 보릿고개를 경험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 옛날 보릿고개 시절에 지혜로운 책임 있는 가장은 어떻게 했어요? 아무리 먹을 것이 없고 가족이 굶고 있어도 절대 종자는 건드리지 않았어요.
배고프다고 종자를 먹어치워버리면 그 한순간의 배고픔은 가시겠지만 그 가정의 미래가 없거든요. 철 모르는 자식들이야 처마에 매달려 있는 그 종자, 씨 옥수수로 그거 삶아달라고, 또 시렁에 있는 씨감자 눈에 보이니까 그거 삶아달라고 졸라대는데, 막 애들이 졸라대도 그 부모는 절대 그것을 주지 않죠. 왜요? 그거 먹어치워버리면 그의 농사 끝나는 거거든요. 그 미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나 가끔 정신 나간 가장들, 배고픔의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미래를 포기해버린 가장들 있죠. 그래, 그냥 한 끼라도 배불리 먹고 그냥 다 죽자, 이런 심정, 포기해버린 심정. 오늘 이렇게 뭐 하면 또 내일 또 어떻게 되겠지 하는 그런 심정에 사로잡힌 가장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가장을 둔 집은요, 그거 그냥 삶아 먹어버려요. 그리고 다른 집에 가서 꼬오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온 식구가 굶주려 죽든지 아니면 어쩌다 살아나도 계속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가을에 농사를 줬어도 다 남한테 갚아버리고 나면 자기 게 없으니까. 당장 배고프다고 종자까지 먹어치우는 선택을 할 거냐? 힘들어도 참고 이걸 잘 견디어서 그래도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선택을 할 거냐? 어떤 지도자가 어떤 정당이 현재보다 미래를 대비하는 책임 있는 그런 자세를 갖고 있느냐? 우리가 그것을 잘 보고 투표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삶의 미래를 위한 복된 사건이에요. 현재의 어떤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 이후에도 또 다른 삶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활의 종교인 기독교는 현재에 그치지 않고 미래까지 바라보는 신앙이에요. 기독교가 강조하는 구원이라는 것도요, 현재로부터의 구원으로 끝나는 얘기가 아니고 영원한 미래까지도 구원하겠다는 얘기가 기독교가 말하는 구원입니다. 하지만 사탄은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만족하는 것, 지금 당장을 즐기는 것이 최우선의 가치가 있다고 얘기하죠. 마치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것처럼 말하면서 인생을 지금 당장 즐기라고 유혹을 하죠. 그게 사탄이거든요. 그러므로 현재를 우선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 그리고 현재를 만족하는 것에 최우선적인 목표를 두고 사는 그 모든 행위들은 사탄의 유혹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현재뿐만 아니라 영원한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현재를 물론 충실하게 살아야 되죠. 그렇지만 영원한 미래를 대비하는 현재를 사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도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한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도 이 제자라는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믿지 못한다는 말이 세 번이나 나와요. 지금 우리는 어떻죠? 정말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현재적 삶을 살고 있나요? 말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전혀 그거와 상관없이 사는 건 아닌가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 알죠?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도 알죠? 그러나 이렇게 안다고 해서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말씀대로 부활하신 것을 믿는 그 믿음의 구체적 삶을 살고 있냐고요. 자기 스스로는 믿는다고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 믿음이 정말 진짜 믿음일까요? 그 믿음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보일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내가 믿는다는 그런 확실한 증거를 어떻게 댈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증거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사람이 죽으면 죄의 형벌을 반드시 받게 된다는 사실을 믿는다 라는 그것으로 증거를 댈 수밖에 없어요. 죽음 이후에 죄의 형벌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믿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을 이유가 없어요. 왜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를 믿어요? 이 죄의 형벌 때문에 믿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확실한 증거도 마찬가지죠. 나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 이것이 부활을 믿는 확실한 증거예요. 부활 이후에 영원한 삶이 있는데 그것을 아는데 실질적인 삶은 그거와 전혀 상관하지 않고 살아요. 그러면 어떻게 그 사람이 부활을 믿는다고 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 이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 부활이 있기 전까지는요, 죽음 다음의 세상에 대해서는 인류 역사에 굳게 닫혀 있던 비밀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이 닫혀 있던 비밀을 들여다볼 수 있는 창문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성경은 죽음 이후에 우리 인간은 두 가지의 심판을 받아야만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즉, 죄의 심판과 상급의 심판이 있다는 거죠. 죄를 지은 사람은 죄의 심판을 받아야만 해요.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 좋은 굿뉴스가 있죠. 예수님을 믿으면 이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는다는 얘기죠. 예수 믿는 우리들도 불신자와 똑같이 죄를 지어요. 하지만 우리의 죄는 용서받은 죄라는 거죠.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은 그 죄가 용서받지 못했다는 거죠. 이것이 다른 거예요. 용서를 받지 않은 죄는 죽음 다음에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형벌을 받아야만 해요. 그런데 복음은 뭡니까? 예수 십자가를 믿으면 용서를 받기 때문에 그 형벌이 없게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내가 지은 죄는 항상 따라 붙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죄는 용서받은 죄가 되어서 심판이 없게 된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good news, 복음이죠. 아멘. 그러나 용서받은 우리에게도 죽음 이후에 받을 심판이 하나 있죠. 그것이 바로 상급의 심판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얼마나 기쁘시게 한 삶을 살았느냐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건 굉장히 공평해요. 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얼마만큼 살았느냐에 따라서 이 상급이 결정나기 때문이죠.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 이에 대한 말씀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여기 뭐 이렇게 상을 주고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런 말, 아니 무슨 어른들이 돼가지고도 무슨 뭐 상타령을 합니까? 뭐 죽어서까지 무슨 상 얘기를 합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만약에 그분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분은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으로부터 칭찬 한마디 들어도 어른이나 애나 다 기분이 좋잖아요. 제가 이번에 그 유월절 사경회 하면서 상품 당첨하는 거 보니까 애나 어른이나 난리더라고, 난리. 그거 한 2만 원짜리 되는 그 상품 하나 갖고도 난리를 그렇게 피는데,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서 칭찬뿐만 아니라 영원한 영광을 받는 이 일이에요. 어떻게 이것을 무시할 수 있어요? 이것을 무시한다? 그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사람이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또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근거로 해서 이런 냉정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나는 과연 영원히 산다는 것을 믿고 사는 사람이냐? 그걸 그냥 지식적으로만 알고 사실은 믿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니냐? 이것을 한번 스스로 냉정하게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수월해요. 그냥 거기다가 말뚝 박고 지으면 되니까. 근데 그 집은 홍수가 나잖아요. 그럼 무너져요. 모래가 휩쓸려 가면 다 무너져요. 이걸 알아요. 누구나 아는 얘기야. 그런데도 모래 위에다가 말뚝 박고 집을 져요? 그럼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지식적으로는 알지만 믿음은 없는 사람이죠. 에이, 설마 뭐 이게 홍수가 정말 나가지고 뭐 내 집이 무너지겠어? 라는 믿음 없는 생각을 갖고 거기다가 말뚝 박고 집 짓는 거예요. 여전히 영원을 위한 미래를 준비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의 편안한 삶만, 즐거운 삶만을 제1로 생각하며 산다면 그분은 죄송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이 음식이 있어요. 근데 이거 먹으면 죽는다는 거 제가 알아. 이거 먹으면 죽는다는 거 알아. 근데도 마셔. 그건 어떤 사람이에요? 내일 쓰나미가 몰려올 거라는 걸 알아. 그런데도 전혀 대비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 그 어떤 사람이에요? 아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없으니까 대비를 안 하는 거죠. 여러분, 아는다는 것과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다른 거예요. 부활을 알아요. 예수님 부활을 알아요. 그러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얘기예요. 부활을 안다면, 부활을 믿는다면 부활을 위한 대비하는 삶이 있어야죠. 영원한 삶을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한 80년, 좀 요즘 뭐 100년까지도 산다고 하는데 이 시간은요, 영원한 삶 속에서 이 한 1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그냥 점 하나에 불과한 거예요. 정말 짧은 시간이거든요. 근데 이 짧은 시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통해서 영원히 누릴 상급이 결정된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이 짧은 시간은 정말 그래서 황금 시간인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이 짧은 점처럼 짧은 이 시간 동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얼마나 살았느냐에 따라서 하늘에서 받을 영원한 상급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사는 이 짧은 시간은 너무너무 우리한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에베소서 5장 16절에서 말씀하잖아요. 세월을 아껴라. 이 말씀의 뜻이 뭐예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이 기회를 잘 사용해라. 이 세상의 삶은 천국의 영광을 준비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기회가 있는 삶이니까 이 기회를 잘 활용해라 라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인생 이 땅에서 한 80년에서 뭐 100년 산다고 합시다. 그 기간 동안에 별일을 다 겪을 수 있어요. 이번에 우리가 언제 코로나 겪어봤어요? 근데 코로나도 겪잖아. 근데 여러분, 이런 별일을 겪을 때마다 그 별일 가운데 기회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기회가 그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므로 무슨 일을 만날 때마다 내가 그 순간에 어떻게 해야 할 거냐 나를 판단할 때의 기준을 뭘로 삼아야 되겠어요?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을 선택해야지 하는 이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굳이 성경의 많은 내용을 뭐 지식적으로 알고 뭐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 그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알면 뭐합니까? 믿는 게 중요하지. 그런데 그 믿음은 뭘로 나타나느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내가 이 순간에 살아야 된다고 하는 그 마음의 중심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5장 8절에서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부터 시작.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바울이 그러잖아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살든지 죽든지. 요셉을 보세요. 요셉. 구약의 요셉. 이 요셉의 생애는 그야말로 스펙타클한 사람이에요. 죄수도 됐다가 노예도 됐다가 나중에는 한 나라의 총리까지 된. 근데 요셉의 삶의 특징은 뭐냐면 자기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우선했다는 거예요. 죄수는 죄수대로, 노예는 노예대로, 총리는 총리대로.
근데 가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지금은 제가 상황이 어려워서요. 나중에 좀 형편이 좋아지면 그때 제가 하나님 잘 믿고 살게요. 아, 지금 제가 좀 경제적으로 좀 힘들거든요. 좀 경제가 풀리면 그때 제가 십일조도 하고 하나님 앞에 헌금도 많이 하고 살게요. 아, 제가 요즘 너무 바쁘거든요. 제가 좀 한가해지면 그때 가서 제가 예배도 드리고 그럴게요. 근데 죄송하지만 지금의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삶을 못 사는 사람이 나중에 상황이 좋아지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때를 아껴라. 기회를 놓치지 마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도 주님의 기쁨이 되지 못하는 선택을 하는 분들이 언제 나중에는 뭐 또 그거 할 수 있겠어요? 최선은 뭐예요? 지금 상황에서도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선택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믿음을 구하고 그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지금 상황에서도 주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아멘. 지금 이 코로나 상황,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완전히 코로나에 갇혀 있는데 사실은 이 코로나가 무서운 게 아니거든요. 이 코로나가 다 지금 덮어놓고 있는데 그 지금 밑에 있는 여러 가지가 사실은 더 문제예요. 경제적인 문제, 사람과의 이 관계의 문제, 사회 시스템적인 문제. 이게 지금 그게 다 문제거든요. 이 코로나는 사실 지나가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주님의 기쁨의 삶이 무엇인가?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죄의 형벌을 받는 심판에서 해방이 되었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죽음 이후에 받게 될 상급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천국에서 받게 될 상급이 달라져요. 상 주시는 은혜가 달라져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면 당연히 죄의 심판과 상급의 심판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죠. 만약 이렇게 미래를 대비하지 않고 여전히 현재의 삶만을 집착하고 있다면 그분은 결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다고 볼 수도 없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고도 볼 수 없죠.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이렇게 다른 거예요. 착각하지 마세요. 안다고 믿는 게 아니라니까요.
부활을 믿는 성도라면 항상 범사에 미래를 대비하는 생각을 할 줄 알아요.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가정생활도 그렇고 사회생활도 그렇고 심지어 국가의 지도자를 뽑는 이런 투표에서도 현재 당장보다는 미래를 생각하고 선택해요. 그러나 사탄의 종들은요, 미래 생각 안 해요. 지금 당장이에요. 지금의 즐거움, 지금의 만족, 지금을 즐겨라. 이게 사탄의 얘기거든요. 지금의 만족을 추구하는, 지금 당장 즐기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고 행복의 조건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고 지도자가 많게 되면 그 나라의 미래는 불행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현재에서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한 죽음 이후에도 계속된 영원한 생명 가운데서 누릴 그 미래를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육신이야 그냥 오늘 피었다 지는 들꽃 아니면 곧 부서질 진흙 같은 그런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이 영원한 생명을 지금의 내 육신보다 더 소중하게 다룰 줄 알아야 돼요. 그런 면에서 죽음 이후까지도 생각하고 현재를 살아갈 줄 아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